아니, 아니.
이 집 이름이 옥천 매운 족발인데요.
옥천, 아.
옥천에 있는 집보다 이 집이 더 유명합니다.
아, 그렇죠.
신기하게도.
옥천, 옥천이 저기, 야- 뭐야, 양평 가는 길에 있는 거기 말하는 거죠?
아니, 옥천이 충청북도.
충청?
예, 충청북도.
어.
지난번에 제가 출마했던 지역.
아, 그래요? 옥, 옥천 분이신가요?
제가 여쭤봤는데요.
그건 아니고.
아니랍니다.
<laughs>
<laughs>
그 인연을 어떻게 해봐야 되는데.
저한테 그래서 아니랍니다. 자, 이렇게 많은 족발들이 있네요.
예. 이거는 우리 곽 후보가 사셔. 아까 내가, 내가, 내가 샀어요.
알겠습니다. 예, 아이, 감사합니다. 예.
괜찮죠? <laughs>
<laughs> 이야, 또.
맛있게 생겼습니다.
이제 점심 못 드셨죠?
점심 먹었죠?
아, 드셨어요?
어, 점심 다 먹고 다녀.
네. 다들 건강 잘 해요, 진짜.
예?
아유,
견뎌야지.
깜짝 놀랐어요, 진짜.
별, 별 희한한 일이 다 있죠?
제가 그 군 생활을 국군 수도병원 응급실에서 했어요.
어.
그래서 그때 제가 별의별 환자 다 봤겠죠. 뭐, 그러니까, 그러니까 헬기 타고 다니는 환자는 다 저한테 왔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제 그, 그 메커니즘 다 알아요. 예, 정, 정말 놀랐어요.
어, 공항에서 같이 어머니랑 뉴스 보고 주저앉으셨죠. 아우, 지금 생각해도.
그때 제가 그, 예, 그때 일월 그때 됐고, 부산에서 일 박을 했어요.
황당하지.
그때 다, 다 끝내놓고. 그 부산에서 이제 그때 일 박을 하고 아침을 먹, 예, 그러니까요.
그 다음날 있잖아요.
네.
아침을 먹고, 아침 좀 늦게 먹었죠. 그래서 출발하려 뉴스를 보는데, 딱 나와가지고, 그래서 제가 딱 부위를 보니까 이게 사실은 대- 보통 모르는 사람들이 하는 거는 뭐, 몸통 부위나 팔 하는데, 이거는 원래 안, 안 죽거든요.
예. 그렇지. 정확하게.
그러니까 원래 여기에요, 여기.
그때는 얼마나 놀래던지 진짜로 큰일 나실 뻔했다.
예, 그래서 제가, 아, 그 진짜 그 뭐,
살아남은 게 천행이지.
아, 식사는 원래, 원래 식사는 부위거든요.
하늘을 보았다, 진짜 맞아요. 맞습니다.
<laughs>
남은, 남은 목숨이요.
그렇죠.
맛있네.
정말, 예, 정말, 정말 큰, 큰, <laughs> 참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로, 예, 그런 것입니다.
종로가 인구가 지금 얼마예요?
지금 십사만이 좀 안 됩니다. 예, 그러니까 십삼만 지금 구천 정도, 정도 됩니다.
십사만.
실제로 여기 유동인구들이 굉장히 많고 하시는 분들은 많은데 주민등록 주소가 안 되는 분들도 꽤, 꽤 많아요.
그렇죠? 근데 여기는 진짜 상가들이 많을 텐데 주거지가 꽤 있긴 있나 봐요.
예. 주거지가 이제 주거지하고 상업지구하고 이렇게 구별되어 있는 그런 형태가 있어가지고요.
음, 음. 그러니까 이런 데는 꼭 종로 구민들이 여기 산다고 볼 수가 없는 거죠.
아, 지금 이 골목은 종로 구민들이 대부분 옵니다.
아, 그래요?
예.
여기도 주거지도 같이 있나요?
아, 요 바로 이쪽에 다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시장을 보러 오는 것입니다.
가까워요?
예.
음.
그래서, 그래서 지금 이 골목 시장이 가장 전통 형태 시장이고, 그러니까 이제 여기 종로구의 제일 유명한 시장 광장시장인데, 광장시장은 전국에서 오시고, 실제 종로 구민들은 이 시장입니다.
음. 음.
시장을 오고,
우리 노정현 선생님께서는 언제 서, 그 선거운동 따라다니셨어요? 옛날에?
음, 제가 구학번이고요. 어, 첫 여기 선거를 구십육 년, 아, 구십칠 년에 하셨나요?
구십칠 년?
여보? 언제 하셨나요?
구십육 년에 한 번 하시고, 구십팔 년에 한 번 하시고,
육 년에 하시고 팔 년에 하시고. 네, 그래서 육 년, 팔 년, 그 다음 이천 년 그,
음, 그죠.
음, 개선까지 하시고, 예.
어, 네, 북강서울이었나? 제가 시장이었나요? 여튼 대학 이후로는, 네, 그래서
아,
실제로 어르신의 선거운동을 제일 많이 한 사람이 제 처음이에요.
저는 이제 유세, 유세팀.
아, 유세 때문에 구십육 년?
유세팀 하거나 아니면 목걸이 걸고
음,
다닙니다. 그리고 예전에는 자필 편지는 세대에 넣을 수가 있었어요.
괜찮았죠. 음.
그래서 낮에는 유세팀으로 돌고 밤에는 자필 편지 쓴다고 이제 온 가족들이 모여서 <laughs> 그래서 밤에 가가호 우편통에 다 넣고 그, 그런 것도 해봤고 그래서 이 재개발 되기 전에 전에 그 비탈 위에 아파트들 또 저쪽 성신동 뒤쪽 개발되기 전 많이 다녔어요.
아, 그랬어요? 음, 음, 네. 저도 많이 익숙하시겠어요?
네. 종로 골목이 굉장히 익숙해요.
이렇게,
저희가 명륜동, 그 종로구 명륜동 살 때 남편 만나서 연애하고,
아, 그랬어요?
예, 그렇죠.
네, 그래서 대학로에서,
예.
음,
처음 만났죠.
네,
예. 그러니까, 예, 그때가 이천, 이천이 년 여름이었는데요.
그러구나.
제가 이제, 그때 노무현 대통령 후보를 사퇴시켜야 한다는, <laughs>
아, 그럴, 그럴 수 있어요?
한참 흔들기 막
예, 한창 그, 그 지지율 최저 나오고, 십 퍼센트대 나오고 이럴 때였습니다.
아, 아, 아. 음.
그때 아버지는 힘드신데 딸은 연애하고 다녔죠.
음.
<laughs>
돌이켜보면 그 지지율이 낮았기 때문에 결혼할 수 있었던 걸로 저는. <laughs> 그냥 다 정신도 없고 그냥 아이, 뭐 결혼이나 시키자 그러고 그냥.
다 정신없고.
<laughs>
나쁜 게 꼭 나쁜 것만은 아니죠.
네.
네. 그래서 그때 이제 사실은 이제 그때 뭐 후보 단일화도 되기 전이었는데 그때 이미 결혼식도 다 잡아놓고 다 잡아놓고 어느 날 갑자기 티비를 보면 단일화 한다고 이렇게 하시더니 단일화 다 성공하셨고 그 후로 이제 지지율이 쭉 올라왔거든요.
음.
그때가 벌써 이십이 년 전이네요.
벌써?
그 종로는 많이 변한 것 같은데, 그대로.
음. 그래요.
종로 선거운동을 해보면 특징인 것, 것 중에 하나가 이런 말씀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아, 반갑다 하시면서 나 이 동네, 이 동네 백 년 살았어 이래요.
음. 백 년?
예. 그리고 그 옆에 계신 분이 야 이놈아 나 삼백 년 살았어 이러는 거예요.
어. 음, 내가 전통적으로.
그러니까 이제 그렇죠.
음.
그러니까 오래 사신 분들이 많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, 그래서 한 백 년 이하는 명함도 못 내밉니다. <laughs> 어차피 끝내기 때문에. <laughs>
그래서 제가 대학생 때 아버지 선거운동 하던 모습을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. 네.
아, 그래요? 도움이 많이 되겠네요.
처음에 제가 이제 그러니까 이 년 전에 지역위원장 임명되고요. 그때, 그때 처, 처음 놀랐던 게 뭐냐면은 이십오 년 전에 노무현 후보의 선거운동을 도와줬다고 하시는 분들이 인사를 하시는 거예요.
음,
그래가지고 한 이십오 년 전에 선거운동 하셨던 분이 지금도 이렇게 뭐 기억하시고 인사를 하시는구나. 그게 참, 이렇게 참, 참 놀라웠습니다. 그 다음 더 놀랐던 건 뭐냐면은 그분들이 지금도 주축이에요.
음. 네, 구성원들이 많이 안 변했군요.
그동안이 거의 변화가 없어요.
너무 많이 먹는 것 같아.
이게 많이 드셔야 됩니다. <laughs> 아마 이게 오른쪽에 있는 매운 족발인데 이 집 이름이 옥천 매운 족발이잖아요.
음. 아, 이게 주전국만이네? 이게, 이게 더 맛, 더 맛있는데?
이게 주종인 것 같습니다.
근데, 아, 매워요. <laughs> 굉장히 매콤해요.
예. 저도 매운 거 잘 못 먹어서 제가 지금 <laughs>
근데 맛있어요.
예. 먹어봐야지 앞으로.
콩나물 맛있네.
장모님께서 이제 그 대표님이 동화마을에 왔다 하시면 꼭 하시는 말씀이 있는데 그 다른 말씀이 아니라 다른 분들은 오셔서 잘 드시질 않는데 이재명 대표님은 드리면